자, 그러면 이제 결론을 좀 한번 우리 트루맨들에게 한번 들어봐야죠. 남자들이 네, 남성 친구들과 스킨십을 잘 못하는 이유는 한번 네 분이 한번 각자의 생각을 보드판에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Kwon Oh-joong 씨부터 볼까요?
전 그냥 싫어서.
에?
싫어서?
그냥 싫어서. 그냥 싫어.
아, 그게 잘 못하는 이유다.
예, 이유 없어. 그냥 싫어요.
네.
Kim Eung-soo 씨는요?
Kim Eung-soo 씨.
난 없어요. 뭐 넌 늘 한다.
싫어하지 않는다. 나는
넌 싫어하지 않아.
오늘 유일하게 본인은 하신다.
늘 한다. 아, 맞아요. 네.
예.
재범 씨 볼까요?
전 지금 멘붕. 지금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너무 많은 일들이
이거 잘 모르겠다.
그 정도야?
있어가지고 오늘.
저도 싫다는 거는 똑같은데요. 이게 그러니까 안 해본 거라.
안 해본 거라. 하지만 비추 해봤는데도 비추.
비추. 예. 멀어져요.
형 동생 갖고.
오.
멀어집니다, 오히려.
지금 저 세 분이 얘기하신 대로 저희들도 뭐 이 안에서만큼은 조금 더 그런 좀 스킨십을 조금 더 좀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저 진짜 모니터 할 거예요, 진짜.
아, 예, 알겠습니다.
하는지 안 하는지 볼 거예요, 네.
꼭 할게요, 지영 씨. 예, 앞으로는 좀 많이.
가자고.
아, 두 분 뭐가 싹 트신 것 같아요. 예, 이번 스킨십으로. 그죠?
재석이 오빠 웃음은 한결 밝아졌어요, 더.
아, 이거 봐요. 안 숨기지 못하잖아요.
진짜로 되게 좋아해요. 이거는 좀 좋아하시는 것
아,
근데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같아요.
우리 남자들이 친구들과의 스킨십을 잘 못하는 이유는 늘 할 수는 있지만 안 해봐서 그냥 싫고 멘붕 오는 것.
좋습니다. 결론을 얘기해 주세요. 뭡니까?
아, 이게 또
네.
우와!
연결이 되네.
대박. 언니.
예, 예.
되네. 전체적으로 또 얘기가 되네.
천재야, 천재. 역시 MC가.
얘기가 돼.
네.
장수를 위해선 이 스킨십 굉장히 필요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셨으니까 어떻게 좀 권장을 하고 싶으세요, Kwon Oh-joong 씨?
네네.
<laughs> 그냥 예, 덜 살 거예요.
아니. 5년 덜 사시겠다고요? 네. Kim Eung-soo 씨는요?
남자끼리 모여서 하루에 3분 쎄쎄쎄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발음이 섹스를
네. 재범 씨는 어때요?
네.
얼굴이 시커매졌네요.
네,
표정이 어둡다.
멘붕이고요. 아, 일단 친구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너무 심한, 예, 좀 심했어요, 여기는. 근데 그 정도만 아니면, 예.
아니라면.
뭐가 심해.
<laughs>
<laughs> 야, 제일 잘한다. 네.
되게 자연스러운데?
<laughs> 재범 씨.
미국 액션, 미국 액션. 혹시 오늘